죽음에 이르는 7가지 죄라는 책이 있습니다. 고신대학교 신원하 교수께서 쓰신 책인데요. 이 책에는 기독교 초기 사막 수도사들이 범하지 말아야 할 7가지 큰 죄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사막의 수도사들이 범하지 말아야 될 큰 죄 7가지. 이 7가지 큰 죄는 그 당시 수도사 에바그리우스가 한 말이라고 하는데요. 그 큰 죄들은 이런 것들입니다. 교만, 시기, 분노, 나태, 탐욕, 탐식, 정욕. 대표적인 죄악들이죠. 특히 수도사들이 주의해야 할, 조심해야 될 큰 죄의 목록이라고 에바그리우스 수도사가 이야기한 겁니다. 교만, 시기, 분노, 나태, 탐욕, 탐식, 정욕. 사실 이것은 수도사들뿐만이 아니라 예수 믿는 사람들이라면 주의해야 할 큰 죄라고 믿습니다. 여기서 눈여겨볼 것이 있는데 그것은 이 7가지 큰 죄 중에 무엇이 맨 앞에 나와 있어요? 교만이 맨 앞에 나와 있습니다. 교만. 그만큼 교만은 사람이 범하기 가장 쉬운 죄이기 때문일 겁니다. 최초의 사람 아담도 교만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고 말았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수많은 사람들과 수많은 나라들도 바로 이 교만 때문에 죽거나 망해버렸습니다. 교만이라는 말은 오만, 자만, 거만, 무례함, 잘난 체함 이런 뜻을 담고 있죠. 성 어거스틴은 교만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교만은 대단한 것이 아니라 자만심일 뿐이다. 부풀어 오르는 것은 커다랗게 보이긴 하지만 실제로는 질병이다. 구약성경 잠언에도 교만에 대한 말씀들이 많이 있지요. 그 중에 우리에게 익숙한 말씀이 잠언 16장 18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잠언 16장 18절 큰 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이니라. 자, 이 말씀의 뜻이 뭐예요? 교만하면 파멸하고 넘어진다, 그런 뜻입니다. 교만하면 파멸한다는 거예요. 교만하면 넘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보면 헤롯 왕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교만 때문에 파면하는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본문 23절 함께 읽겠습니다. 23절 시작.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로 돌리지 아니하므로 주의 사자가 곧 친히 벌레에게 먹혀 죽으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교만했던 왕 헤롯은 초대교회 지도자들 중에 야고보를 죽이고 베드로를 잡아서 감옥에 가뒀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베드로가 하나님의 은혜로 어떻게 됐어요? 천사의 도움을 받아서 감옥을 빠져나왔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헤롯은 분노하며 어떻게 했어요? 감옥을 지키던 모든 병사들을 다 죽여버렸어요. 그래도 화가 풀리지 않자 이 헤롯은 화풀이할 대상을 찾았습니다. 본문 20절의 앞부분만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본문 20절의 앞부분 시작. 헤롯이 두로와 시돈 사람들을 대단히 노여워하니. 우리말 속담에 종로에서 뺨 맞고 한강에서 화풀이한다 하는 속담이 있죠. 종로에서 뺨을 맞고 한강에 가서 화풀이한다는 그런 속담이죠. 헤롯은 이스라엘 북쪽에 있는 해변 도시 두로와 시돈 사람들에게 화풀이를 합니다. 사실 이 두로와 시돈은 베니게라는 지역입니다. 베니게 지역의 도시들입니다. 즉 헤롯이 다스리는 지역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헤롯이 왜 이 두로와 시돈 사람들에게 화를 냈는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성경에 그 이유는 말씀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하지만 문맥을 보면 두로와 시돈 사람들이 이스라엘로부터 많은 식량을 수입해 가면서도 그에 대한 적절한 대가를 지불하지 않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 이 헤롯이 그 소식을 듣고 그 보고를 받고 굉장히 분노를 한 거예요. 잘됐다. 내가 지금 이 베드로 때문에 화가 나 있는데 화풀이할 대상을 찾았다. 너희놈들 두고 보자. 결국은 분노가 또 다른 죄를 가져오고 말았습니다. 베드로 때문에 일어난 분노가 다른 도시, 이 베니게의 두로와 시돈 사람들을 향해서 이제 화풀이를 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분노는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분노는 죄의 원인이 됩니다. 분노는 파멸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최근 우리 사회의 분노 때문에 살인, 방화, 폭력 등 얼마나 많은 범죄가 일어나고 있습니까? 통계에 의하면 우리나라 전체 폭력 범죄의 약 40%가 그 분노를 참지 못해서 일어난 범죄라고 합니다.
모든 우리나라의 폭력 범죄의 40% 정도가 분노를 참지 못해서 일어난 범죄라는 거예요. 미국 하버드 대학교 보건대학원에서 발표한 바에 의하면 분노는 뇌졸중, 심장마비 등의 위험을 높인다고 합니다. 그리고 화를 낸 상태에서 잠을 자면 불행지수가 높아지고 부정적인 감정이 더 악화된다고 합니다. 2005년에 세계 최장수 부부로 기네스북에 올랐던 부부가 있습니다. 네, 젊을 때 결혼 사진이고 100세가 넘은 상태에서 결혼 80년이 지난, 결혼 생활 80년이 지난 모습이죠. 세계 최장수 부부로 기네스북에 오른 부부, 퍼시 에로스미스 그리고 플로렌스 에로스미스입니다. 이 두 분은 교회에서 만나서 결혼한 신앙인 부부라고 합니다. 그들이 기네스북에 올랐을 때 영국 BBC 방송의 한 기자가 그들에게 장수한 비결이 무엇입니까? 그리고 이렇게 부부가 80년 동안 행복하게 살아온 비결이 무엇입니까? 하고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랬더니 그분의 아내인 플로렌스 에로스미스, 퍼시 에로스미스의 아내인 플로렌스 에로스미스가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우리도 사실 남들처럼 다툽니다. 우리도 종종 다투는데요. 그러나 화가 난 상태로 잠자리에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항상 화가 나면 그 화를 다 풀고 난 다음에 잠자리에 들어가고 서로 등을 대고 자지는 않습니다. 화를 풀고 잠자리에 들어가는데 잠자리에 들어가서도 서로 등을 대고 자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이들은 화가 나서도 잠들기 전에 다 풀고 언제나 친구처럼 사랑하는 이로써 포옹한 채로 잠이 들었다는 겁니다. 그렇게 살다 보니까 장수했고 그렇게 살다 보니까 80년 이상 결혼 생활이 행복했다는 거예요. 신약성경 에베소서 4장 26절과 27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에베소서 4장 26, 27절 시작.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아멘. 이 퍼시와 플로렌스 부부는 기독교 신앙인으로서 이 말씀을 실행함으로 분노를 절제해왔다는 것이죠. 그래서 건강한 부부로 장수하며 사는 복을 누릴 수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도 분노를 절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분노는 죄를 가져옵니다. 분노는 마음을 상하게 합니다. 분노는 관계를 깨뜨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분노는 사탄이 좋아하는 거예요. 사탄이 좋아하는 이 분노를, 또 우리의 마음과 몸을 상하게 하는 이 분노를 뭐하고 간직할 수 있어요? 뭐하려고 간직하겠어요? 계속해서 오랫동안. 빨리 풀어버려야지. 또 다른 죄를 가져오는 이 분노. 그러므로 우리는 빨리 분노를 그리스도 안에서 풀어버려야 합니다. 헤롯이 이렇게 종로에서 뺨 맞고 한강에서 화풀이 하듯 두로와 시돈 사람들에게 분노하니까 이 두로와 시돈 사람들이 어떻게 합니까? 오늘 본문 20절 후반부부터 22절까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0절 후반부부터 22절까지 시작. 그들의 지방이 왕국에서 나는 양식을 먹는 까닭에 한 마음으로 그에게 나아와 왕의 침소 맡은 신하 블라스도를 설득하여 화목하기를 청한지라. 헤롯이 날을 택하여 왕복을 입고 단상에 앉아 백성에게 연설하니 백성들이 크게 부르되 이것은 신의 소리요 사람의 소리가 아니라 하거늘. 자, 두로와 시돈은 바닷가이면서도 산이 많아가지고 농사를 짓기가 어려운 그런 지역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어디에서 식량을 수입했다고요? 이스라엘에서 식량을 수입해서 살았어요. 때문에 결국 이 두로와 시돈 사람들은 그 식량을 계속 수입해야 됐기 때문에 왕의 화를 풀기 위해서 세 가지 방법을 사용합니다. 첫째는 헤롯의 비서실장격인 신하 블라스도를 설득해가지고 헤롯과 만나게 해달라, 헤롯과 좀 화목하게 해달라 요청을 하죠. 둘째는 로마 황제의 생일을 계기로 이 헤롯을 초청해서 두로와 시돈 사람들을 모아놓고 그 앞에서 군중 연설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셋째는 헤롯이 연설할 때에 이 두로와 시돈 사람들로 하여금 그 헤롯을 크게 칭송하게 합니다. 그래서 헤롯의 분노를 풀고 식량을 계속해서 수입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졌다는 것이죠. 이 세 가지는 모두 헤롯에게 통했습니다. 원래 이 교만이 가득했던 헤롯은 자신의 연설을 듣기 위해서 모인 수많은 군중들을 보고 굉장히 좋아했을 겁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다스리는 유대 지역에서는 이렇게 수많은 군중을 불러놓고 자기가 연설할 수 있는 기회가 없기 때문에 그렇죠. 왜? 유대인들은 이 헤롯을 싫어했기 때문에, 미워했기 때문에. 더군다나 이 두로와 시돈 사람들이 자신의 연설을 듣고 어떤 말을 했어요? 이것은 사람의 소리가 아니라 신의 소리다. 이런 칭송을 하니 헤롯의 보기에 얼마나 더 힘이 들어가겠습니까? 더 이상 눈에 보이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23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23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로 돌리지 아니하므로 주의 사자가 곧 친히 벌레에게 먹혀 죽으니라. 헤롯은 두로와 시돈 사람들이 자신을 신처럼 칭송할 때에 자신은 이렇게 겸손하게 말해야 했습니다. 여러분, 나는 신이 아니요, 나는 사람에 불과하오. 이 모두는 다 하나님의 은혜요. 이 영광은 하나님께 돌리겠소. 이렇게 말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그는 그렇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성경은 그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았다고 말씀합니다. 이것이 바로 그의 교만입니다. 헤롯은 그 교만으로 결국 죽고 말았습니다. 어떻게 죽었어요? 아주 작은 벌레에게 먹혀 죽고 말았습니다. 그 당시 유대 역사가인 요세푸스에 의하면 헤롯이 5일 동안 심한 복통을 앓다가 죽었다고 합니다. 영국 브리스톨 대학교 의대 교수였던 랜들 쇼트 박사에 의하면 성경과 요세푸스의 말을 종합해 보니까 헤롯이 왜 죽었느냐? 회충 때문에 죽었다라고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회충 때문에 죽었다. 교만했던 헤롯, 신이라 추앙받던 헤롯, 그가 아주 작은 벌레에게 먹혀 죽었습니다. 이런 것 보고 뭐라고 해요? 아이러니한 일이다. 그죠? 신의 소리라고 그 칭송받았던 이 헤롯 왕이, 교만이 하늘을 찌르던 그 헤롯 왕이 겨우 해충 같은 벌레에 먹혀 죽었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교만하면 망하는 겁니다. 교만하면 파멸하는 겁니다. 교만하면 죽는 겁니다. 그런데 세상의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이 없다고 말합니다. 성경이 거짓이라고 말합니다. 자기는 다 안다고 말합니다. 이것이 바로 교만입니다. 교만의 눈으로 보면 하나님이 보이지 않습니다. 교만의 눈으로 보면 성경이 다 거짓말입니다. 교만의 눈으로 보면 자기가 다 아는 것처럼 착각합니다. 하지만 보세요. 지금까지 수많은 사람들이, 수많은 학자들이, 수많은 박사들이, 수많은 지식인들이, 수많은 권력자들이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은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들이 성경을 믿고 받아들였습니다. 자신들의 부족함을 고백했습니다. 그들이 무식해서, 그들이 부족해서 하나님께 무릎을 꿇었을까요? 그들이 비이성적이어서 성경을 믿고 받아들였을까요? 그들이 우리보다, 저와 여러분보다 배운 게 없어서, 들은 게 없어서 하나님 앞에서 부족함을 고백하고 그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했을까요? 아닙니다. 그것은 그들이 겸손했기 때문인 겁니다.
성경은 끊임없이 하나님의 자녀들인 저와 여러분에게, 사람들에게 교만하지 말고 겸손하라고 말씀합니다. 높아지지 말고 낮아지라고 말씀합니다. 섬김을 받으려 말고 섬기는 자가 되라고 말씀합니다. 대접받기보다는 대접하는 자가 되라고 말씀합니다. 신약 성경을 13권 이상을 쓴 사도 바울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 사도 바울을 위대한 사도라고 부르죠. 하지만 그 자신은 이렇게 자신을 향해 말했습니다. 신약 성경 에베소서 3장 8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는 그를 위대한 사도라고 부르지만 그는 그 자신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3장 8절 시작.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 아멘. 사도 바울은 자신을 향해서 뭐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도 더 작은 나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겸손하게 사역했던 바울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위대하게 쓰임을 받은 사도였지만, 능력을 나타내는 사도였지만, 말씀을 선포하는 사도였지만, 수없이 많은 교회를 개척했던 사도였지만, 사람들로부터 무한한 존경을 받았던 사도였지만, 신약성경 27권 가운데 13권 또는 14권을 썼던 하나님의 사람이었지만 그는 교만하지 않고 겸손했다는 거예요. 성도들 중에 지극히 작은 자, 그 사람보다 더 작은 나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가 그렇게 겸손했기에 하나님은, 주님은 그에게 은혜를 주시고 그분을 그렇게 크게 쓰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고 따르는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그분은 곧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그분이 사람이 되셨습니다. 왜요? 겸손하시기 때문입니다. 왜요? 섬기시기 위해서입니다. 왜요? 저와 여러분을, 이 세상 사람들을 죄와 모든 심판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겸손해야 합니다. 겸손하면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겸손하면 말씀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겸손하면 예수님의 십자가를 깨달을 수 있습니다. 겸손하면 예수님의 부활을 믿을 수 있습니다. 겸손하면 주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겸손하면 주님의 능력을 체험할 수 있고 주님의 기적을 체험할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마태복음 5장 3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죠. 마태복음 5장 3절 새 번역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마음이 가난한 사람은 복이 있다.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아멘. 마음이 가난한 사람이 복이 있다는 거예요. 겸손한 사람이 복이 있다는 거예요. 겸손한 사람이 하나님의 나라를 차지한다는 거예요. 겸손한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나라 백성의 삶을 누리게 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헤롯이 죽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죽고 말았습니다. 교만해서 죽고 말았습니다. 분노해서 죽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교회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본문 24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24절 시작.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하여 더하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더 번성하여졌다, 더 확산되어졌다, 그런 뜻입니다. 영어 성경에 보면 이 구절 맨 앞에 but이라는 단어가 나와 있습니다. But. 그러나, 그러나. 앞 구절을 말씀하고 나서 그러나, 헤롯이 죽고 난 다음에 그러나. 그래서 이렇게 읽을 수 있습니다. 헤롯은 죽었으나 하나님의 말씀은 오히려 더 왕성하게 살아 확산되었다. 할렐루야. 헤롯은 죽었어도 하나님의 말씀은 죽지 않는다는 겁니다. 헤롯은 죽었어도 하나님의 말씀은 더 강력하게 확산된다는 겁니다. 신약성경 히브리서 4장 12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 시작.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생명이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능력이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사람을 구원하는 생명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람을 변화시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자신과 저와 여러분의 가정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여러분의 학교와 여러분의 직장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세상을 변화시킬 수가 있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은 교회를 부흥시키는 원동력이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강단에서 말씀을 선포할 때에 담임 목사, 이 강단에서 말씀을 선포하는 담임 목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강단에서 말씀을 선포하는 목사를 부족하지만 존중해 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강단에서 목사가 선포한 하나님의 말씀을 겸손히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받은 사람들은 죽음을 각오하고 독립운동에 앞장설 수 있었던 지도자들이 되었습니다. 죽음을 각오하고. 왜 그렇게 그 수많은 기독교인들이 독립운동의 현장에서 앞장을 설 수 있었나요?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기 때문인 겁니다. 유관순 열사가 신실한 크리스찬 가정에서 자라났습니다. 그리고 신실한 크리스찬이었습니다. 이화학당에서 공부한 학생이었습니다. 이화학당이 바로 기독교 미션 스쿨입니다. 거기에서 그는 신학문을 배웠고 기독교 신앙을 키워갔던 사람입니다.
유관순 열사 외에도 김구 선생님도, 백범 김구 선생님도 신실한 크리스찬이었습니다. 수많은 그 독립운동 지도자들이요, 신실한 크리스찬들이었어요. 그때 당시 우리나라의 기독교 인구가 1.2%밖에 되지 않았어요. 2천만 동포 중에 1.2%밖에 안 된 기독교 신자가 독립운동의 현장에서는 가장 많은 숫자로 참여했다는 건 무엇 때문일까요? 그들에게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기 때문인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받은 사람들은 좌절과 낙심을 극복하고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또한 이겨낼 수가 있었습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받은 사람들은 많은 복을 받고 누릴 수가 있었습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받은 사람들이 교회를 든든히 세우고 부흥을 이루어낼 수 있었습니다. 이 일들을 위해서 올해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맘먹고 성경 일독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맘먹고 성경 읽는 것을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성경 일독에 도전하고 성경을 묵상하는 큐티에 도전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매일매일 말씀과 동행하는 삶을 도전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주님의 크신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도 임할 줄로 믿습니다. 헤롯이 죽은 뒤에 이제는 바나바와 사울이 예루살렘 교회를 돕는 일을 마치고 다시 어디로 돌아왔어요? 안디옥 교회로 돌아왔습니다. 그때 그들은 한 사람을 데리고 오죠. 예루살렘 교회 돕는 일을 마치고 안디옥 교회로 돌아올 때에 한 사람을 데리고 왔어요. 그가 누구예요? 본문 25절에 함께 읽겠습니다. 25절 시작. 바나바와 사울이 부조하는 일을 마치고 마가라 하는 요한을 데리고 예루살렘에서 돌아오니라. 이 바나바와 사울이 예루살렘에서 돌아오는 길에 누구를 데려왔다고요? 마가라 하는 요한을 데리고 왔습니다. 마가라고 하는 요한. 마가는 유대식 이름이, 로마식 이름이고 요한은 유대식, 히브리식 이름이라고 말씀드렸죠. 이 마가의 어머니는 자신의 집을 아낌없이 예수님과 교회를 위해서 내어드렸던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그 믿음은 아들 마가에게 전수되었습니다. 그 믿음으로 아들 마가는 하나님의 귀한 종으로 부름을 받게 되었습니다. 마가는 후에 바나바와 사울을 따라서 선교에 동참합니다. 중간에 신앙의 침체, 슬럼프에 빠지기도 했지만 나중에 이 바나바의 도움으로 다시 신앙을 회복하고 선교 사역자로, 동역자로 헌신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가복음을 기록하고 바울과 베드로에게 유익한 사역자가 될 수가 있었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 성도 여러분의 자녀들이 믿음의 자녀들로 자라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 모두가 분노에서 벗어나고 해가 지기 전에 분을 풀 줄 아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나 사람들 앞에서 겸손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 앞에서 겸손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가정과 세상을 변화시키는 교회 부흥의 밀알이 되는 하나님의 말씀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귀한 동역자요, 목사의 귀한 동역자가 되어서 주님이 꿈꾸시는 교회를 이루는 그 일에 동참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